자, 근데 여러분 이렇게 쓰라고 하면은 얼마나 귀찮아요. 그래서 요거를 편하게 쓰시려면은 요 위에다가 맨 위에다가 이렇게 import라는 걸 할 수 있습니다. 이러면 내가 이 ArrayList는 요 폴더에 있는 걸 쓰겠다라는 표, 표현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ArrayList를 이렇게 쓰셔도 된다. 됐죠? 자, 그러면은 이제 이런 생각 들어요. 아니, ArrayList가 자바 util에 있다라는 거 어떻게 하냐? 음, 검색하셔야 돼요. 이거는 자바의 이 문서를 봐야 되거든요. 어, 옛날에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렇게 안 해도 돼요. 당연히 이제 우리가 IntelliJ를 쓰고 있기 때문에 자, 지워, 지워볼게요. Import Alt Enter 쳐보세요. Alt Enter. 그럼 알아서 import 됩니다. 알아서 생겨요. 그래서 이 IntelliJ가 엄청나게 좋은 도구예요. 물론 이거 말고도 다른 도구들도 뭐 이런 걸 제공하긴 하지만 IntelliJ가 가장 성능이 뛰어납니다. 자, 됐죠? ArrayList예요. ArrayList. 제가 만든 저장소 아니고요. 자, 그럼 제가 만든 클래스 아니잖아요. 그죠? ArrayList를 이 자바 쪽에서 만들어 놓고 제공을 하는데 추가, 삭제, 수정, 조회, 사이즈 등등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이 만든 게 아니니까 얘가 만든 대로 해야 돼요. ArrayList가 만든 대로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뭐 간단하게 많이 쓰는 것만 적어 드리는데 당연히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서 하셔야 돼요. 구글링을 하시던가 ArrayList 사용법 해서 찾아, 찾아서 하시든가 아니면 챗지피티한테 물어봐서 이렇게 하시든가.
이렇게 막 잘 알려주죠. 동적 배열로 크기가 변경될 수 있는 배열입니다. 자동으로 확장 및 축소됩니다. util 패키지를 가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챗지피티를 안 쓰면 굉장히 손해인 거 아시겠나요? 여러분, 챗지피티를 잘 쓸 수 있게 이것도 연습을 좀 해주셔야 돼요. 질문을 잘해야 답변 잘해줍니다. 자, 어쨌든 일단 제가 먼저 한번 간단하게 소개를 드릴 거니까, 자, 추가는 추가는 add입니다. add. 삭제는 리무브고요. 수정은 업데이트인가? 아, 세트이다. 조회는 get이에요. 가져오는 거죠. 가져오는 거. 사이즈 말 그대로 사이즈입니다. 자, 요게 가장 기본적인 사용법. 이거 말고도 더 있습니다. 그건 필요할 때 검색해서 쓰시는 거예요. 이런 거를 다 미리 외우고 쓰시는 거 아닙니다.